지하철 타고 신주쿠로 가요. 또비씨 와서 남편 신발 샀어요. 이거 엄청 크게 신어야 하더라고요. 포터에 왔어요. 서류 가방 스트가 사고 싶으시대요.
저런 가방을 들 만한 직종이 아니거든요. 근데 추구미가 확실하신 분이라 어차피 살 거예요.
원래 쇼핑은 가슴으로 하는 거니까요. 이 집 가방 다 들어볼 기세네요. 근데 내 거만 샀음. 이거 샀어요, 히히. 어마어마하게 큰 신주쿠 빔즈 재팬. 이곳을 품기엔 제 감성이 부족했어요. 마음의 안식처 지우 도착. 첫날 입어봤던 치마 큰 사이즈 입어봤어요. 애매함. 이건 그냥 제 옷이 아닌가 봐요. 무난 니트도 입어보기. 라지 사이즈로다가 요건 미디움. 괜히 딱 맞게 샀다가 안 입을까봐 라지 샀어요. 이게 바로 그 유명한 구백구십 엔 기본 티. 첫날 이거랑 헷갈려서 다른 거 입어봤다가 팔뚝핏 보고 호들짝 놀랐잖아요. 이것도 혹시나 싶어서 엑스라지부터 입어봄. 이건 라지인데 팔뚝핏이 비슷하길래 그냥 이거 샀어요.
사실 어깨 생각하면 스몰이나 미디움 사는 게 맞는데
뭐 산 것도 없는데 짐만 많아요.
일본 택시비가 좀만 더 쌌으면.
이렇게 사 일차 끝!